네, 안녕하세요. 해일중공업입니다. 저는 또 육 더블 또 오래된 차를 또 끌고 나와요. 더블유에이라 이거는 참 오래된 거예요. 근데 이 육 더블 이게 참 돈 벌어준 것 같아요. 제가 옛날에 우리 선배님 아들이 처음 차를 시작하자마자 그때 한 칠, 팔 년 전인가 팔 년 전인가 구 년 전인가 이 차를 현차로 칠천오백 주고 사왔거든요. 그래서 이걸로 돈 많이 버는 것 같아요. 여기는 이제 십오 톤 상차하는 우리 옆에 현장인데, 저는 뭐 여기서 이제 이런 일을 하러 뭐, 뭐 대기하고 있는 중인데, 여기는 이제 십오 톤 상차하는 거예요. 십오 톤으로 상차할 때는 저렇게 바로 퍼서 옆에 옆, 옆 덤프 상차를 한다고 봐야 돼요. 그래야 이제 속도도 나고 이제 회전 반경이 짧아야 이게 일을 하니까요. 한번 천천히 한번 봐보세요. 그러니까 요거는 십오 톤이 보통 한 팔 르베 정도 실리거든요. 영 점 오 르베, 한 열다섯 바가지, 열여섯 바가지 정도 실으면 맞을 거예요. 열, 열네 개, 열다섯 개. 십오 톤으로 이제 이거는 분해 작업용이에요. 가까운데 뭐 일, 근거리 뭐 오백, 오백 미터, 일 킬로미터 안에 할 때 십오 톤을 많이 이용을 합니다. 야적할 때.